자, 여러분들 허버 반갑습니다. 오늘 브바일 게임은 무려 인기 급상승 2위에 올라가 있는 게임 Draw Climber를 해볼 겁니다. 요거 어떤 게임이냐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렵지 않아. 이거 시작하잖아. 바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면 돼. 그냥 그리면 모양대로 다리 만들어지는 거야. 자기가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서 이게 달려가는 모양도 좀 달라지겠죠? 예를 들어서 뭐 동그랗게 해버리면 동그란 다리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장애물에 따라서 적절한 다리를 그려주면 되는데 점프! Yes! 참 쉽죠? 이번에 좀 길게 한번 가볼까? 완전 키다리로. 다리가 길수록 무조건 빠른 거 아니야 이거? 야! <laughs> 확실히 빠르다. 장애물 그냥 쳐버리고요. 계단 나왔어. 계단도 스무스하게 올라가고 열쇠 획득. 야, 이거 무조건 길면 장땡인데? 이것도 이렇게 되면은 난이도 급하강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살짝 불안하긴 한데. 자, 그러면 요번엔 바퀴로 만들어볼까? 바퀴 모양으로? 이게 또 빠를 수가 있거든. 야, 이거 빠르다. 안 굴러. 밑으로 안 내려가가지고 위로 갔고요. 근데 계단이 나오면 못 지나갈 수도 있거든. 그건 또 생각. 계단 올라갈 수 있다. 아, 근데 아까 다리가 훨씬 더 잘 올라갔어. 이거 장애물에 따라서 때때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네? 오케이! 나이스하게 통과. 아직까지는 아주 쉽습니다. 보너스 레벨이야. 이거는 돈 먹는 판인가 본데? 다리를 넓적하게 만들면 될 것 같아. 먹는 면적이 넓어지겠지? 오, 난 천재인 것 같다. 이거 아무리 봐도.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다 칠해줘. 야, 그대로 된다. <laughs> 야, 그대로 돼. 내가 색칠하는 대로 그냥 다 되네? 와, 밑에 조금 아깝긴 한데 저건 어쩔 수 없다. 제법 많이 먹어줬고요. 이거 꿀팁입니다. 다리 면적이 넓을수록 다 먹어버리네요. 비벼지니까. 이번엔 다리를 해가지고 밑에 신발까지 신겨줘버리면 완벽하다. 이건 내가 생각하는데 이거 완벽해. 뭐야? 이거 진짜 완벽했어. 잠깐만, 야, 잠깐만, 걸렸다, 걸렸다. 야, 걸리니까 부서져 버리는데? 여기서 좀 요렇게 재빠르게 갔다가 요렇게 반대로 장애물 절대 안 걸리게. 오, 야, 다리 부서졌고. 요번엔 저 스피드를 이용해서 갈 수. 야, 큰일 났다. 야, 빨리 달려. 공으로 달려, 달려. 야, 이거 나 지나? 갑자기 난이도 졌어 나. Oh my god. 일단 초반에 긴 걸로 갔다가 걸리기 직전에 좀 얇은 걸로 바꿔야 되겠어. 이렇게 해서 빨리 가, 초반에. 그리고 요 장애물 넘어서면은 다리 걸린단 말이지. 짧게 바꿔. 오케이. 감았어요. 요렇게 갈고리 형식으로. 오, 야, 못 올라간다. 바꿔주고 여기서 스피드 얻었죠? 야야야, 왜 이래, 왜 이래. 여기서 한 번 더 요렇게 길게 가자. 아! 야, 야, 큰일 났다. 야, 저 동그랗게 하는 것도 괜찮네? 아예 이렇게? 말렸다. 큰일 났다. 야, 역전! 아! 야, 이거 난이도가 갑자기 어려워져 버리는데요? 야, 이거 나 좋은 생각 났거든? 약간 타원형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걸리지도 않고 상당히 빠를 것 같아. 야, 이게 맵에 따라서 최적의 다리 모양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이번에는 새로운 모양으로 바람개비 모양 이런 걸로 한번 가볼게. 잘했다. 걸어, 걸어. 갈고리 걸어, 갈고리 걸어. 갈고리 걸어, 걸어, 걸어. <laughs> 와, 전략적으로 좋았고요. 와, 상대가 안 되죠 지금. 야! 적재적소의 지금 다리 모양이었다. 자, 요번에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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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점점 이상해지고 있네. 구름 모양이다 이거. 오, 굴곡이 있기 때문에 요 다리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계단 모양인데 이것도 스무스하죠? 갈고리 필요 없나? 오케이, 갈고리 필요 없고 열쇠 먹어주고요.
Yes! 이게 무조건 길게 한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한번 골라보자. 3개 고를 수 있거든요? 빙고 루트로 가볼까? 아, 이거 뭐야? 이거 헬기도 주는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한번 작정하고 세모 모양 한번 가볼까? 자, 시간 되기 전에 만들어주고요. 여기 의외로 괜찮을 수도 아, 근데 스피드가 느려. 야, 물이다, 물. 야, 헤엄쳐야 되네? 야, 씨. 근데 오르막길 굉장히 잘 갑니다. 세모 모양이 오르막길에 최적화. 여기서 요걸로 바꿔주면 나이스. 갈고리 필요 없고요. 야, 이제 헤엄도 쳐야 돼. 대박이다. 점점 장애물이 추가되네. 요번에 야, 상대편 집이야. 나도 저런 거 갖고 싶은데. 자, X자 아니야. 바람개비 발통. 아씨, 나도 저런 거 갖고 싶다. 스킨 욕심 생기네. 일 필요가 있어. 야, 역전당할 뻔했어. 와, 이거 빨리빨리 그려줘야 되겠다. 요거는 많이 먹는 건가? 많이 먹을 땐 요게 답이지. 다 먹을 수 있지 뭐, 이 정도면. 야, 잠깐만. 이 오르막. <laughs> 요런 오르막은 말이죠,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사방팔방에 갈키를 만들어 줘버리면 얻어 걸리게 돼 있어. 안 되나요? 내 계획의 차질이? 요 정도? 아, 뭐야, <laughs> 이런 단순한 모양이 오히려 다 잘 먹네. 이거 너무한 거. 오케이, Yes. 요거 한번 까볼게. 아, 제발 헬기 하나 주라. 극악의 확률이겠지만. 하나 주나요? 아, 광고 한번 더 보고 3개 더 까볼까? 운 좋으면 헬기 얻을 수 있거든, 진짜. 자, 지금 5개 중에 3번의 기회 더 있습니다. 가운데. 와, 이거 진짜 이거는 처음부터 정해진 게 아니고 그냥 그건 것 같아. 이미 여기 이 안에 헬기는 없어. 오! <laughs> 죄송합니다. 헬기 나왔어. 야, 헬기 그 나온 거 맞지? 이거 나 헬기 고를 수 있냐, 스킨? 오케이, 스킨 바꿨다. 와, 그래, 요런 걸로 해야 이제 재미가 있지. 자, 요번에 새롭게 얻은 스킨으로 한번 달려볼게요. 요 정도는 돼야 또 달리는 맛이 있지. 뽀빠이 팔 만들어볼까? 뽀빠이 팔. 자, 이게 팔입니다. 이두박근이에요. 근육, 어깨. 빨리 칠해, 빨리 칠해. 오케이. 야, <laughs> 헐크 팔이다. 야, 왜 이렇게 느리냐? 큰일 났는데? 길게 가. 야, 신발도 신겨지네? 헬기 타니까? 걸어, 걸어. 와, 점점 어려워지기 시작하네. 재밌어지기 시작한다. 자, 새로운 지형이 생겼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오히려 이게 바가지 모양이 좋을 수도 있겠다. 야, 이거 봐. 겁나 신박한데? 이게, 야, 이게 진정한 굴러가기다. 잘했다, 이거. 요거는 반대로. 야, 큰일 났다, 이거. 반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오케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야, 같이 가. 아, 쟤 왜 저렇게 잘해? 여기서 굴러가버리면 빵빵빵. 야, 이 다리 봐. <laughs> 야, 진짜 뛰어가는 것 같아. 탐, 탐, 탐. 야, 이 모양 상당히 좋은데? 이게 스피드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요걸로 한번 가보자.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 요요요요요요. <laughs> 헬기 날아버리는데? 여기서 좀 더 빠르게 달려주면 막판 스퍼트 달려! 야! <laughs> 헬기가 뛰어갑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요거지? 요거지. 야, 스피드는 그 역대급이야. 잠깐만. 이거 뭐야?
됐어. 요것도 빨라. 만능다리인데 이게? 밸런스 붕괴. 만능다리 찾음. 이게 바로 종합게임 유튜버. 사이즈 조절해주면서 요 모양으로만 만들어도 제일 빠릅니다. 스피드 너무 빠르고요. 자, 막판입니다. 24번째 스테이지 스름하게 깨볼게요. 와, 스피드 너무 빨라. 업그레이드 할 필요도 없어. 최적의 모양이야. 그냥 짱임. 와, 그냥 날라다니는데. 뭐야 쟤. 하지만 여기서 또 벌어지죠. 여기도 스무스하게 올라가 버리죠. 밸런스 붕괴 모양 찾았습니다. 이 게임을 하실 때는 뭐 다른 거 재미로 해볼 수 있는데 이 달리는 모양 가장 빠르네요. 이게 바로 인체의 신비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은 인기 급상승에 올라온 무료 게임. 요건 아이디어도 좋고 상당히 간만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인기 게임 치고 제대로 된 게임 없었는데 요거는 인정하겠습니다. 그럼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모바일 게임 찾아올게요. 바보다. <laughs>